용산 아이파크몰에 소머드 팝업이 떴다는데 26일까지 진행되는 대표적인 K 매트리스 소머드 신제품 소머드 전 제품 무려 20% 할인은 물론 세트 구매 시 추가 5% 할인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.
지금
지금 매트리스 구매 시 메모리폼 베개 증정되고 특히 신제품 모션힐 매트리스 체험할 수 있는데 이거 체험하면 발매트 증정, 포토존 사진 이벤트 참여 시 하드웨어 USB까지 증정돼요. 모션힐 매트리스는 온열 마사지볼 기능을 탑재한 매트리스로 수면 중 자연스러운 신체 이완을 돕는 맞춤형 마사지를 갖춘 것이 특징인데 별도의 장비나 자세 전환 없이도 매트리스 바로 위에서 마사지와 지압 효과, 온열 트리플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 완전히 측면으로 향하게 하는 지름길 매트리스고, 필러 흙 온열 매트리스도 볼 수 있는데 H사와 동일한 소재의 말총뿐 아니라 시셀 양모도 일반 매트리스 5배 수량의 5,000개 이상 포켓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 앉아보면 바로 느낌 오시고, 이브 흙 온열 매트리스 이거는 30cm 유로탑 디자인으로 50kg까지 고밀도 메모리폼과 황토볼 패드로 이루어진 미디엄 경도의 매트리스로 트렌디한 스트라이프 디자인이 너무 인기가 많아요.
고 H 라 어 로 가 로
이제 별다른 전열기구 없어도 한국의 온돌 방식을 그대로 접할 수 있는데 따뜻한 온기는 물론 포근한 착화감의 콜라보가 미친 브랜드로 대한민국 매트리스계를 이끌고 있어요.
요 네. 로.